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이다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약보합권에 1145원을 가리키고 있는데, 자, 거의 보합권입니다. 자, 우선 저점 대비해서 상승세, 정배열권, 그 다음에 지지 라인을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세. 자, 그러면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이 흐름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또 한번 자, 하락 추세를 지금 보이면서 자, 이전처럼 내려가면은 이 120일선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지지를 받는다 하더라도 자, 지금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자, 명분이 생겼어요. 자, 이 명분은요, 앞으로 여기에 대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호재가 단발성이 아니라 자, 중장기 관점에서는 주가가 자, 업그레이드 될 수밖에 없는 자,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우선은 주말간에 주도주가 굉장히 밀렸어요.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꺾이는 모습은 나올 수 있으나 자, 호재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슈에 따라서는 자, 이 종목을 저가가 나온다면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는 우리가 기회라고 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시그널 자체도 과매도권의 바닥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제가 말씀드렸던 자, 이 120선 이 구간 있죠. 자, 이 구간까지 오지 않고 여기서도 반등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왜 올라가야 되는지 이슈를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아주 중요한 말씀 간략하게 드리면서 자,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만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린 종목, 알고 싶은 종목, 자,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소통방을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요. 자, 2025년도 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대형 트럼프 성장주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10% 이상 자, 수익 매매 비법을 자, 전격적으로 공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단기 수익을 매일 이어가실 수 있게끔 자, 드리고 있고요. 특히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는 6개월에 완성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반드시 참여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 소통방, 무료 매매 신호방은 자, 300명 한정 입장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제 번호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124-9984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100% 무료로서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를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소통방과 문자로 자, 동시에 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매일매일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 있는 자, 비법 매매와 트럼프에 대한 성장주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에이다, 자, 카르다노는요, ETF 승인 확률이 87%입니다. 자, 시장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는데, 자, 우선 SEC는 승인을 10월로 연기를 했습니다만, 이게 리플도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오는 10월 달이죠. 자, 이때 ETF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치가 오히려 더 들어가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그레이스케일, 자, 에이다, 폴카닷 관련해서 ETF 서류 갱신을 했어요. 승인 기대감이 더, 자, 급증이 나오는 가운데, 자, 서류에 대한 업데이트를 했다는 것 자체는요, 자, 보안 가능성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자, ETF 승인 확률을 높이고 있다. 자, 사실상 리플은 거절이 되면서 10월 달로 다시 옮겨갔을 때, 자, 지금 효과는 똑같아요. 자, 이거는 악재가 맞으나, 이게 악재는 맞거든요. 악재는 맞으나, 자, 10월 달에 전체적으로, 자, 일괄적으로 SEC가 승인 여부를 두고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는 오히려 기대감이 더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서요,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되는 거는, 자, 지금 리플과 협력설이에요. 자, 에이다는요, 리플이 지금, 자, XRP죠. 자, 리플에 대한 협력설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는요. 자, 사실상 어떤 종목도 마찬가지거든요. RLUSD 관련해서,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자, 리플레스가 발행하는 리플 RLUSD에 대해서 리플과 상호 이익이 되는, 자, 협력 방안을 지금 논의 중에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2024년도에 말에 6,800, 자, 600만 달러로 규모로 급성장한 RLUSD죠. 여기에서는요, 카르다노가 장기간 겪어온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족을, 자, 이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분석이 제기되는 게, 자, RLUSD 리플과 협력하는 방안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스테이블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는, 자, 입지 조건이 리플이, 자, 굉장히 높아졌어요. 자, 이것도 있고요. SEC에 대해서 소송까지 종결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리플하고에 대한 협력을 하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것이다. 자, 여기에서 사실상 에이다가 리플을 껴안고 있다는 거는, 자, 알트코인의 대장주가 바로 리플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좋은 협력 방안이 될 수밖에 없겠고, 에이다의 굉장히 성장 가치를 크게 부여를 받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사실상 제가 주봉을 보고 말씀드릴 때, 자, 이 종목에 대한 목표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전에 원래는 크게 올라갔던 이력이 되는 게, 자, 이 구간 2021년도, 자, 8월 30일 요 구간이 최고점인데, 자, 요 구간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간은요, 3,595원, 그러면 한 3,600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자, 여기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전과는 다른 명분이 생겼고, 이 명분은 제가 중장기 관점으로 봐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자, 이 종목에 대한 ETF에 대한 승인 확률이 거의 승인입니다. 거의 승인이고요. 그 다음에 RLUSD 관련해서에 대한 협력이, 자, 이게 완전하게 만약에 됐다라고 이야기해 보면, 자, 이 종목에 대한 성장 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이 성장 가치는 주가의 상승으로, 자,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전에 그냥, 자, 붐이 일어났을 때 올라갔던 것보다는, 자, 아예 이 종목을 뚫고 올라가면서 가격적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이런 요인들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사실상 우리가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이더리움이 지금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외에도, 자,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는요, 자, ETF에 대한 승인이에요. 자, 이거는요, 합법적으로 기업들, 큰 손들이, 그 다음에 국가가, 자, 매매를 해도 된다라고 해서, 자, ETF에 대한 상품으로 매매를 했을 때 손실이 나오더라도, 자, 여기에 따라서는 대응이 될 수밖에 없겠고, 자, ETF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는 흔하게 급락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자, 어느 정도 보증이 됐기 때문에 급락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앞으로 성장 가치에, 자, 이 코인 자체에 ETF에 대한 승인이 됐다는 이 명분이 생겨버리면은, 자, 비트코인처럼 이전처럼, 자, 빠지지 않고요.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어느 정도, 자, 지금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조정을 버틸 수 있는 이런 장치도, 자, 마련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상승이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크게 개의치 않는 거가 뭐가 있냐면, 현재 이게 주봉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주봉에서 이전 고점이 나와줬잖아요. 나와줬는데, 자, 여기서 지지받는 흐름 똑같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일봉상에서도 똑같이 120선을 찍어서 밑으로 떨어질 수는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저점이 이제는 높아지는 흐름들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얼마든지 상승이 가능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저가는 당연히 매수 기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ETF의 연기가 또 돼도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에서는, 자, 이제 아예 에이다가 성장 가치에 대해서 이제 눈을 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알트코인으로서 그냥 사고 파는 거, 그 다음에 시세에 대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종목의 확장성이 글로벌 확장이 되면서 앞으로 성장 가치를 갖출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정확하게 소통방에서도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또 내용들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은 자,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코인 매매하실 때 아주 중요한, 자, 코인에 대한 lockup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코인 lockup이란 어떤 거냐? 대주주 상장 직후에 지분 매각을 방지를 하고요. 자, 급락 방지에 대한 효과가 있는 게 lockup입니다.
자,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일정 기간 매도 자, 제한을 함으로써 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있다면 자, 어느 정도 계속해서 lock-up을 하면서 자, 닫아놓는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Lockup 해지 전에 대형 시세 또는 자, 급등 흐름을 감지하기 때문에 lock-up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상승과 급등으로 자, 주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특히 신규 종목에서 lock-up이 해제되어 자, lock-up에 대한 해제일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코인에서는 항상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lockup 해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lockup 해제 시에는 대량 매도에 대한 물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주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심리적으로 자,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해제 전보다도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특히 주도주에서는, 성장주에서는 자, lockup 해제는 저가 매수 기회로 자, 삼고 있는 게 분명한데요. 자, 특히 밈코인이나 시총이 낮은 코인에서 만약에 lockup이 해제가 되면 자, 시총이 높아지고 코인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대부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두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대표적으로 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 크게 올라갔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UX링크인데요. 자, UX링크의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2024년도 9월달 자, 이때 신규 상장이 됐을 때 자, 저가 구간이 정확히 200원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는요, 2024년도 12월 23일까지 자, 최고점을 찍었던 이력이 있는데 자, 무려 200원짜리가요, 5,600원까지 올라가면서 무려 자, 2800%나 올라가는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졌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 자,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5,600원이나 자, 올라갔던 대형 이렇게 시세를 냈던 종목이 지금 현재 보세요. 가격이 439원입니다. 자, 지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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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 났던 종목으로서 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대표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호재가 없느냐? 전혀 아닙니다. 자, 엄청난 호재를 머금고 있고요. 외신들이 난리가 났어요. 왜 난리가 났냐면 이 종목의 호재가 역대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lockup이 이제 해제가 되면서는 자, 주가가 반영이 자, 호재에 대한 반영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점에서 lockup 해제가 된다면 자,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점과 대표적으로 자, 솔라나의 알트코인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요, 2025년도 자, 2월 17일 날 기록했던 이 가격이 여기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저점이 902원이었습니다. 902원짜리가 자, 올라갔을 때 2025년도 4월 28일 날 최고점을 찍어줬을 때가 자, 4,837원이에요. 자, 어마무시하게 올라주면서 단기적으로 400% 이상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솔라나의 대표 알트코인인데, 자, 여기서 보세요.
장대 음봉이 나오고요. 자, 여기에 대한 장대 음봉이 5월 5일 날, 자, 이렇게 마이너스가 64%나 주봉에서 이렇게 급락세가 나오더니, 자, 지금껏 하락을 했어요. 그것도 이전에 900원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현재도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767원을 가리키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데, 자, 이것들 모두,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락업이 해제가 되면서 크나큰 하락이 나오고요. 자, 대표 지금 솔라나에 대한 알트코인을 인식도 못한 채, 자, 지속적으로 lockup 해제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는 점에서는, 자, 여러분들 lockup 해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무려 이렇게 보시면 돼요. lockup 해제가 됐더니 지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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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UX링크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가 90%가 훌쩍 넘어갔어요. 마이너스가. 그래서 1000만 원이, 자, 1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게 UX링크면서 지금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가 지금 80%가 넘었습니다. 자, 이게 lockup 해제에 대한 아주 지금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게 이런 lockup 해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자, 1년 중에 lockup 해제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일정들을 정확하게, 자, 이 지금 비밀 정보예요. 시크릿 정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2025년도 lockup에 대한 일정과 2025년도 호재에 대한 일정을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정보 전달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이시죠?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010-5124-9984번. 자, 이 번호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들과, 자, 호재에 대한 일정들까지 모조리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정보들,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수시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에서 문자로도 제가 드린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을 때, 그냥 일상생활을 하셨을 때 제가 문자로 lockup을 해제가 됩니다라고 미리, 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자만 확인을 하셔도, 자, lockup 해제가 돼서 이런 큰 손실을, 자, 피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